여러분, 저희가 이걸 했는데 15분이 넘었어요.
니마 그거 알아?
뭐요?
여기 이렇게 있잖아.
네.
이거 다 어떻게 이렇게 읽어? 다 이렇게 빽빽한데?
빽빽한데 이거 제가 일부러 이렇게 놓는 거죠. 우리가 평생 동안 할 판인데.
평생 동안은 아니고.
그래도 다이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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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금강 공방. 따다다다다.
심지어 이 위에다가 제가 설치를 해놨어요.
야, 니마 그거 알아?
뭐요?
우리 에메랄드 해놓기로 해놓고서 에메랄드 하나도 안 했어.
아니, 에메랄드 안 하기로 했잖아요, 저희.
나 에메랄드 할게.
아, 하면 안 돼. 필요 없어요, 에메랄드는.
왜?
뭐 할 건데 에메랄드 뭐 만들 수 있어요?
그러게.
에메랄드 블록밖에 만들 수도 없는데 이게 다이아가 짱이지, 다이아.
그건 그렇죠. 어머, 여기 텅 비었어. 와, 텅 비었어.
님 근데 그거 출구쪽이라는 거 알아요?
응. 이쪽만 이렇게 막게. 이쪽 텅 비었다. 심지어 다이아밖에 없어.
<laughs> 와, 심지어 여기 구석에는 님 구석에 금이 처박혀 있어요.
응?
여러분 죄송합니다. 이게 저희가 너무 열심히 즐기다 보니까 시간이 38. <laughs> 님
응? 님.
밖에 나갔다 들어와 봐요. 과자 갔다 와야지. 만약에 제가 아직
나도 같이 가.
그 나무 곡괭이에요. 그래서 나무 곡괭이를 했는데 돌이 많아요. 돌을 다 캤어요. 그래서 철을 또 녹이러 또 저기 집까지 걸어가요. 심지어 저 돌을 그 철을 그리고 돌로 철곡괭이를 철을 캐서 다시 철을 만들 녹이러 또 가요.
님아, 그리고 우리 이런 건 어때?
우리
다 이어. 철로로. 철로.
님도 그 생각? 그럼 나도 그 생각.
철로로 다 이어버려. 응.
콜.
왜냐면 여기 이렇게 걸어가기 너무 머니까 공원, 나무공원.
아, 솔직히 공원은 너무다.
공원 너무 안 와? 광산, 낚시터, 집, 수영장, 그리고 밭, 동물원까지 다 이어버려.
동물원?
응.
동물원은 아니어도 되지 않나?
동물원 해야 돼.
여기서 딱 멈추고,
딱 멈추고
다시 또 여기서부터 또 아이고.
이쯤. 자.
네. 아니, 그래.
야.
<laughs> 저희 먼지세요. <laughs>
<laughs> 어머. 님 뭐하삼? 자. 됐다.
님 너무 길어요.
님 잠만.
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이쪽으로 또 이렇게 쭉 가야지. 문 쪽으로 가야지. 왜 반대쪽으로 가고 있어? 문 반대야. 내가 만들게. 님 다른 거 이으고 있어.
굳이 아니어도 되지 않나요?
아니야, 바깥에 또 이어야지.
광산에다가 조금 더 설치하고 올게요.
그래.
광산이 너무 성급다.
텅 비었어요, 텅. 님 이거 진짜 자연동굴 같아요.
뭔가 되게
자연동굴에 있는
자연동굴에 우리가 그냥 흰색으로 포장해 놓은 것 같은?
자연동굴에 있는 그 뭐지? 이거 금하고 철하고 이런 거 다 캐가지고 여기다 다 보관해 놓은 것 같은 이 느낌. 님 이 느낌 뭔지 알죠?
알지. 끝. 다였다. 야, 다음 여기 상자 또 설치해야지.
님 그리고 더 심한 거 뭔지 알아요?
뭔데?
저희 석탄 많이 안 설치했어요. 석탄이 많이 필요해요. 이렇게 하고 그리고 혹시 모르는
어때요? 이렇게 모두 그거 하는 거예요.
님 내 거 이상해요. 내가 다시 설치하면 안 돼요?
그래. 나 잠깐만 화장실 갔다 올래.
님 들고 가요, 그럼 핸드폰.
싫어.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한수님 걸로 대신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이번 거 엄청 뜨거워요. 여러분 잠시만요. 몹쓸 걸 모았거든요, 지금.
응. 니마, 그렇게 할 거 그냥 이렇게 해.
네? 그래요.
에휴, 에휴.
님 안 뜨거워요, 폰?
뜨겁지?
아니.
님은 만져봐.
아, 만져봤어요, 아까 전에. 우리 이제 서바이벌 바꿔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어차피 목장하고 이런 거는 가깝잖아요.
그건 그렇고.
이거 공원 갈 일도 많이 없고.
아, 잠깐만. 우리 샤워실.
샤워실 안 만들어도 돼요.
왜?
샤워를 안 하잖아요. 그리고 안 그러면 낚시터에다가 풍동.
그건 그렇고. 그러니까 막 낚시터에 풍덩.
샤워 끝!
세수도 샤샤샤샤.
<laughs> 샤워 끝!
아, 비누로 사사사삭. 다음 숭 돌아다닌 다음에 슝 슝.
심지어 우리 수영장도 있어요, 니마.
어, 수영장? 오, 맞다. 오, 맞다. 아, 저쪽은 생선들이 사는 데니까. 우리의 비상식량이 사는 데니까 여기서 씻어야지. 야, 봐봐. 심지어 여기 그거 같아. 봐봐. 샤워. 지. 그 있잖아. 이렇게 목욕탕에서 이렇게 있는 거기서 물이 지앙 하고 나.
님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니마, 우리 한번 이거 전체 다 나올 때까지 한번 가볼래?
아니, 저 전체 다 나왔어요, 벌써.
난 나왔어, 아직.
저 시야 좀 하고 올게요, 저도.
에잇, 어디서 저렇게 시야야?
여러분, 저 혼자 멘트가 없어서 죄송해요. 여러분, 제가 뭘 만들 건지 아세요? 저는 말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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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님아, 우리 사냥터를 좀 이렇게 해서 봐봐.
네? 응.
이 안에 좀비들을 막 풀어놓는겨.
근데 그럼 좀비를 켜놓는다는 소리잖아요.
어?
좀비를 켜놓는다는 소리 아닌가요?
그렇지.
그러면 다른 데에서 또 creeper가 나타나서 우리 집을 부수면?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런 거 이렇게 담력 테스트 같이 여기.
네, 여러분 잠시만요.